이제 계속 들어가 보겠습니다. 24번. 자, 여러분이 사놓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을 생각해 보면 한 번도 안 입은 옷, 한 번도 안 읽은 책, 그 다음에 어떤 전자기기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대충 얼마를 쓰는데 그 돈이 뭐 이 정도에 해당하는 금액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뭐 쓸데없는 소리고, <clears throat> 우리가 사고 나서 제자리에 먼지를 끌어모으기만 하는 모든 물건, 이 말이나 그 다음에 사놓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물건이나 다 똑같은 내용이죠. 그러면 우리는 똑같은 말이 나오면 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빈칸 문제를 생각해 볼 수 있죠. 한 번도 사용하지 않았던 이라는 말이나 뒤에 보시면 제자리에서 먼지를 끌어 모으기만 하는 물건, 다 똑같은 말이야. 얘나 얘나가 완전히 같은 내용이라고. 그죠? 그래서 얘랑 얘랑이나 같은 말이니까 어떻게 하라고요? 빈칸 문제로 시험에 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놓고 계속 살펴보시면, 자, 돈 낭비, 시간 낭비, 쓸모없는 물건이라는 의미에서 낭비가 됩니다. 그래서 클라이브 해밀턴이라는 사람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사는 물건 빼기 사용하는 물건은 결국은 낭비가 됩니다. 라고 이제 수학 공식처럼 한 개 정리를 해놨죠. 뭐 별 내용은 없습니다. 본문 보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think about. 잠시 동안 think about 생각해 보세요. 뭐에 대해서? Something you bought. 너가 샀던 물건이죠. 그죠? You가 bought 했던 물건입니다. 자, 명사 뒷자리에 우리가 이 명사가 나오면 뒷자리는 형용사 자리죠. 형용사 자리에 S는 V다, 뒤에는 O를 이렇게 빠져 있죠. 자, 그러면 너가 샀던 물건. 그런데 다시 that절이 나옵니다. S는 V다 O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that은 결국 누구를? something을 또 꾸며주고 있습니다. 즉 그래서 명사 한 개에 형용사 절이 한 개 더 나옵니다 라고 이해를 하셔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흔히 what절과 that절을 구분하세요 라고 했을 때 what을 여러분들 어떻게 구분을 합니까? 뒤에 뭐 한 개 없고 앞에 꾸밈을 받는 명사가 없어요. 그래서 you never ended up using에서 using의 목적어가 지금 한 개 없습니다. 불완전합니다. 그 다음에 앞에 명사가 없으니까 bought 뒤에 명사가 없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what이라고 착각을 하기가 쉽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 what 아닙니다. that이 맞습니다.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너가 한 번도 사용하지 않게 된 너가 산 물건에 대해서 생각해 보세요 라는 말이고요. 자, 어떤 item of clothing입니까? A book입니까? Some pieces of equipment입니까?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자, equipment에는요, 좀 조심해야 되는 것이 셀 수 없는 명사예요. 그래서 셀 수 없다는 말은 복수형이 존재하지 않는다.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It is estimated that 라고 추정됩니다. 호주인들만, 이렇게 호주인들만 해도 spend on average 평균적으로, on average 평균적으로 spend 씁니다. 10.8 billion 호주 달러를. 그걸 approximately 대략 자, US 달러, 미국 달러로 하면 9.99 billion 달러나 해당하는 돈을 매년 굿즈에다가 씁니다. 굿즈, 상품. 자, 그래서 명사 뒷자리에 바로 주어 동사가 나오죠. 그래서 생략되어 있는 거네요. 그들이 사용하지 않는 물건들에다가 이만큼의 돈을 써댑니다. 그것은 university와 road에 써대는 정부의 소비량 전체보다 더 이상입니다. 그래서 그런갑다 하고 넘어가시고요. That is an average of 1250 호주 달러. 그래서 1156 US 달러 가정당 이 정도가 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갑다 하고 마찬가지로 넘어가시면 되겠고요. All the things we buy. 자, 그래서 요 뒷부분은요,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되죠. 빈칸 문제로 시험에 낸다면 요만큼이겠죠. 자, 우리가 사는 물건 that 그리고 나서 just sit there gathering dust, 먼지를 모으는 채로 거기에 그냥 앉아만 있는 이라고 돼 있죠. 아까 위에서 살펴봤던 내용이랑 똑같은 내용이죠. 명사 한 개에 관계사절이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뭐가 없다고, 명사가 없다고 what이라고 착각을 하시면 안 된다. 여기도 S는 V다 O를 뒤에 that이 나오니까 이게 that절이 목적어라고 생각을 하셔도 안 되고, 그 다음에 that 앞에 이거 명사가 없으니까 what이다 라고 착각을 하셔도 안 된다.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것은 all the things에서 주어가 지금 things죠. 그럼 동사는 뭘로 넘어가야 돼요? are로 넘어가 주셔야지 맞겠죠. 그래서 수일치 문제도 조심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물건, 그 다음에 then이 그리고 나서 사고 난 다음에 먼지를 모으는 채로 그 자리에 그냥 가만히 앉아만 있는 모든 것들은 낭비입니다. 돈 낭비, 시간 낭비, 그 다음에 Pure rubbish, 쓰레기라는 의미에서 낭비입니다. 그래서 작가 해밀턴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듯이 the difference between the stuff we buy and what we use. 자, 우리가 사는 물건과 우리가 사용하는 것 사이의 차이가 바로 낭비입니다. 이 부분도 마찬가지로 뭐라고요? 빈칸 문제로 시험에 낼 수 있는 부분이다. 그래서 빈칸 문제가 가장 유력하고 그 다음에 뭐로 이제 어법 문제로 출제가 가능하겠죠. 이 정도 보시고요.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니다. 자, 도표 문제는 여러분들이 혼자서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살펴보시고 넘어가시고. 자, 28번 일치불일치 문제네요. 뭐 빨리 빨리 보겠습니다. 자, 엘리자베스 캐틀릿이라는 사람은 워싱턴 DC에서 미국 사람이네요. 노예의 손녀로 태어났습니다. 할머니한테서 노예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흑인이라는 이유로 카네기 대학에 입학을 거부당했고 그 다음에 다른 대학에서 디자인과 소묘를 공부했습니다. 미술한 친구네요. 아이오와 대학에서 순수미술 석사학위를 취득한 3명 학생들 중 한 명이 되었습니다. 공부 잘했는가 봐요. 평생 그녀는 사회적 부당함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그래서 참여적인 예술 작품을 창작했습니다. 미국에서 멕시코에서 많은 상을 받았습니다. 멕시코에서 50년 넘게 보냈고 시민권도 받았고 명예시민권 아닙니다. 그냥 시민권입니다. 그 다음에 멕시코에서 죽었습니다. 라는 소리를 하고 있죠. 어법 문제 아니면 시험에 나오기 어렵습니다. 자, 그래서 살펴보는 거 빨리 한번 살펴보시면요. 자, 태어났습니다. 필요 없고요. 누구로서 들었습니다. 노예 이야기를 필요 없고 being disallowed라는 표현이 필요하죠. Entrance를 거절당한 이후에 그 여자가 검다는 이유로. 그 다음에 그 여자는 뭐와 뭐를 공부했습니다. One of 뒤에는 반드시 뭐가 나옵니다? 복수명사가 나옵니다. 자, throughout her life, 평생에서 그 여자는 만들었습니다. 뭐 하는, represent 하는 뭐를 만들었습니다. suffered가 아니고 suffering이 맞죠? suffer 자체가 고통받다라는 의미죠. be PP를 절대 쓰지 않습니다. 라는 것 잘 살펴보시고요. 사회적인 injustice라고 되어 있죠. justice라고 하면 안 되겠죠? 그 여자는 인정했습니다가 아니고 인정받았습니다. 라고 하시면 되겠고 얼마의 세월을 보냈습니다. Mexican citizenship을 받았습니다. 죽었습니다. 언제? 이 정도로 살펴보시면 되겠네요. 자, 넘어갑니다.
자, 29번 어법 문제네요. <clears throat> 자, 어법 내용이 뭡니까? 아이한테 악기를 가르칠 때 주의할 점이 무엇입니까? 라는 내용이네요. 자, 비록 악기를 잡고 연주하는 정확한 방법이 대체로 있다고 하더라도 우선적으로 가장 중요한 가르침은 악기가 장난감이 아니다, 관리를 해야 한다라는 것을 먼저 가르치세요. 그래서 아이한테 악기를 가르칠 때 기술 먼저 가르칠 일이 아니고 악기가 도대체 무엇이냐, 네가 돌보고 관리해야 하는 것이다 라는 점을 먼저 가르치세요 라는 겁니다. 그래서 악기를 다루고 연주하는 방법, 테크닉을 알려주기 전에 다루고 연주하는 방법을 탐구할 시간을 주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네가 관리해야 된다라는 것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바로 가르쳐 주지 말고 지 알아서 갖고 놀게 해보세요 라는 말입니다. 직접 해본 다음에 그 다음에 기술을 가르쳐 주세요 라는 말이죠. 소리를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방법을 찾는 것은 음악적 탐구의 중요한 단계입니다. 시키는 대로 하세요 라고 하지 마시고 혼자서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탐구가 중요한 겁니다 라고 하죠. 그 다음에 정확한 연주는 가장 알맞은 음질을 찾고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편안한 연주 자세를 찾으려는 욕구에서 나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첫 번째는 네가 관리해야 되는 겁니다. 소중한 겁니다. 그 다음에 네 알아서 한번 해보세요. 그 다음에 또 자세 잡아보세요. 그 다음에 악기와 음악이 더 복잡해지면서 알맞은 연주 기술을 알게 되는 것은 점점 더 유의해집니다. 다시 말하면 뭐 기술 따위는 제일 마지막에 알려주세요 라는 스토리가 되겠죠. 뭐 시험에 나올 것 같습니까? 선생님 봤을 때는 뭐 썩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처럼 보이죠. 자, 굳이 시험 문제로 낸다면 어휘 문제 정도를 살펴보실 수 있을까요? 아니면 주제 문제로 살펴보실 수 있을까? 주제가 조금 더 나아 보이는데요. 주제는 그냥 여러분들 보시면 읽어보시면 충분하겠죠. 이 내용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휘 문제로 혹시라도 시험에 나온다면 어떤 게 시험에 나올까 한번 살펴볼까요? 비록 there is usually correct way, 올바른 방법이 존재하더라도 가장 중요한 지시사항은 우선 맨 먼저 시작할 중요한 instruction은 라는 것입니다. 그것들이 장난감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look after 되어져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핸들하고 플레이할, 스스로 할이라고 돼 있죠. 스스로 관리하고 연주할 방법을 탐구할 시간을 IO에게 DO를 주세요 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finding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어법 문제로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자, produce sound, 소리를 생산하는 다른 방식들은 중요한 단계입니다. musical exploration에서. 자, 요 정도 살펴보시는데요. 요거를 무관한 문장으로 살펴보게 되면 요 내용이 맞는 거다라는 사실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요 중간 사이에 이상한 문장을 만들어서 끼워 넣으실 수 있으니 좀 조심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 흐름 문제를 조심해 주시면 좋겠다.
전체 흐름에서 벗어나는 문장을 고르시오 라고 했을 때 좀 조심해 주시면 되겠고요. Correct playing, 올바른 연주는 어디에서 나옵니다. 자, 가장 적절한 sound quality를 찾아내려는, 그 다음에 가장 편안한 포지션을 잡아내려는 욕구, desire로부터 나옵니다. 자, 그래서 instrument와 music이 더 복잡해지면 적절한 기술을 배우는 것은 점점 더 유의미해집니다. 선생님 봤을 때는 시험에 나올 확률 자체가 좀 떨어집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 쉬었다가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시고요. 자, 앞에 봤던 내용들 좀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고요. 22, 3, 4번들 위주로 좀 기억을 해주시는 것이 좋겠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